칠 시리즈? 너가 뭔데? 볼드모트 같아요. 그 리어카 바퀴 같기도 하고. 이거 오해예요, 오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레용팝 웨이입니다. 저는 지금 BMW 도이치 모터스 매장에 와 있어요. 전시장에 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도이치 모터스가 유튜브를 개설했다고 합니다. 후! 칠 시리즈계 씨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한석원 팀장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또 보이는 게 있어요. 빛나는 이거 배지 이거 뭐죠?
BMW 딜러사별로 한 명씩 럭셔리 클래스를 대표하는 세븐 시리즈 마크인.
탑 텐 되면 제가 혜택이 뭐냐 물어봤어요. BMW 차를 준대요. 그냥 공짜로.
이거 차를 주는 것보다는 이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좀.
네. 그게 받는 거죠. 그게 쓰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이치모터스의 프로덕트 지니어스 김도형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가워요. 그 비지라는 걸 전 몰랐는데 비지가 BMW 지니어스.
네네. 지니어스.
완전 그럼 천재시네요.
그렇죠. 이제 비엠더블유에 관한해선 지니어스.
본인이 천재라고 생각하세요?
아, 뭐 차량에 관해서는 지니어스.
어, 그리고 저는 차알못 그리고 대중분들의 심리를 대변을 해서 제가 오늘 많은 질문, 폭풍 같은 질문을 던질 테니까 오늘 칠 시리즈 함께 다 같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장 기본
칠삼공 디 모델입니다.
칠 시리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아마 다 이 얘기를 한 번씩 했을 거예요. 그쵸? 바로 이 kidney 그릴. 달라진 거에 대해서 논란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달라졌죠?
기존 모델 대비 한 사십 퍼센트가 커졌어요.
이렇게 좀 길어졌어요. 그쵸?
네, 맞아요. 길어지기도 하고 이 앞부분이 서로가 붙었죠.
네. 저는 이게 이거 뭐가 생각나면요, 볼드모트 같아요.
본넷 자체도 오 센티미터가 조금 더 높아졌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그렇죠.
아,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그렇진 않구나.
kidney 그릴도 조금 더 커진 거고, 기존 모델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얼마나 커진 거죠? 제가 알기로는 이거 오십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 그건 가짜뉴스죠?
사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어, 뭐 이런 다른,
아, 여러분 왜 도이치 모터스 유튜브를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요 엠블럼도 이제 커졌어요.
오, 커졌어요. 본네트가 높아져가지고 엄청 이질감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얼마 높아졌다고요?
약 한 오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가 높아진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 좀 커졌네요.
이것만 커진 게 아니라 short body 모델 기준으로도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길어졌어요.
네. 네. 음, 어! 맞아요. 얘도 달라졌어요.
정확하게 보셨는데 이제 이게 라인이 얇게 날렵하게 빠짐으로써 조금 더 매서운 눈빛을 가졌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이거 원래 이랬어요, 이거? 이거 aerodynamic 아니에요?
어우, aerodynamic.
아, aerodynamic! 저 이거 알아요!
네, 네. <laughs> 쪽에 이렇게 상승하는 곡선들과 네, 이렇게 이제 입체적인 네, 디자인을 함으로써,
Aerodynamic 이거! 이게 딱 받쳐주니까 더 고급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파란 눈!
파란 눈 원래 그래요?
원래 파란색은 조금 들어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이런 파란색 부분이 조금 더 많아진 거죠.
왜 많아진 거죠?
레이저 라이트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일종의 그냥 아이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방 몇 미터까지?
레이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육백 미터까지.
오!
네.
오백이었죠, 그 전에?
조사거리는 육백인데 실제로 라이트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리는 오백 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역시 지니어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와, 역시 지니어스 다르네요.
<laughs>
외관상으로 이런 부분이 이제 달라졌는데 기능적으로도 이렇게 좀 보완이 된 게 있나요?
반자율주행, 예전에 플러스였는데 이제 프로페셔널로 업그레이드가 된 거고요.
네. 어, 금액도 달라졌나요?
리테일 프라이스 가격 기준으로 가격 상승이 거의 없어요. 네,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올라요.
거의 없어요. 이렇게 많은 것들이 바뀌었는데도 그러면 좀 막 이렇게 좀 땅치고 후회하는 사람도 있긴 있겠다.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게 디자인적인 부분이 되게 많이 영향을 미쳐요. 세븐 같지가 않다는 평이 좀 많았어요.
음, 세븐인데 다른 것과 아, 큰 차이가.
왜냐면 그러니까 파이브 시리즈나 옆에 같이 놓고 있어도 저희도 순간적으로 헷갈릴 때가 있을 정도로 세븐은 좀 세븐다워야 하거든요. 딱 오, 와우 이런 세븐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네.
아. 그쵸. 아니, 그리고 딱 이게 보다 보니까 약간 적응이 돼요. 이 칠 시리즈만의 색깔이 생긴 것 같아요, 더. 이 차의 이름은 어떻게 되죠?
칠사공 엘아이 Design Pure Excellence 패키지입니다. 쉽게 줄여서 디피이 모델이죠.
근데 요거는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아요. 그쵸? 아까 봤던 거랑.
맞아요.
궁금한 게 롱만 다르면서 왜 이렇게 이름이 복잡해지죠? 왜 디피가 붙는 건지.
Design Pure Excellence 패키지. 그러니까 그렇죠.
디자인이 퓨어해졌다는 건가요? 어?
디자인이 순수해지고 이뻐졌다.
아, 그렇구나.
네, 맞아요. 보셨던 모델보다 좀 길어요.
네. 어, 그렇네.
근데 이거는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백사십 밀리미터가 더 길어요.
어디가 십삼 센티미터가 길어진 거죠?
바로 여기 B pillar 부분.
그러면은 제 무릎이 편해지나요?
그럼요.
무릎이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의미가 있죠.
실내 공간이.
저처럼 또 키가 또 다리가 길고 이러면. 네, 지금 저희 이게 차에 탔잖아요.
네네.
폐도 좀 확실히 편한가요?
이 앞좌석은 long body나 short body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 똑같아요.
네.
근데 확실히 좀 크다.
느낌이 좀 그러실 거예요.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요거, 이런 거.
<laughs> 느낌상.
알칸타라 맞죠? 이런 것도.
네, 맞아요.
오.
알칸타라 재질 같은 경우에는 디피 모델에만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여기만!
네, 여기에만.
아, 요거는 이제 가죽인 거죠?
네, 가죽이에요. 이 퀄팅 처리 같은 경우에는 차량 시트 색상에 따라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일단 계기판을 한번 보실까요?
어, 네네네네.
네, 계기판이 바뀌었어요.
어, 그래요?
네, 예전에는 동그란 모습이었어요. 약간 이렇게 각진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데
음, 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멋짐을 자꾸 이렇게 좀 날렵함, 멋짐, 웅장함 이런 걸 조금 강조를 했네.
날렵한.
요거 그거 뭐지?
아, 저거는 카메라예요. 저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가 이제 운전자의 안면을 인식을 해요.
졸지 말라고.
주인이 왔습니다. 이거는 아닌데 졸음운전을 하고 있는지 눈동자의 깜빡임이나 고갯짓 이런 걸 전부 다 파악을 해서
아, 우와. 그럼 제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많이 하면은 졸지 마 이래요?
네, 삐빅하고 경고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모니터 부분이 조금 바뀌었어요. 모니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안에 운영체제가 바뀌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칠 시리즈는 또 그게 있잖아요. 이렇게 막 손으로 하는 거.
아, 제스처 컨트롤이요. 네, 맞아요.
네네네네. 그거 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악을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대로 손을 한번 뻗어서 휘저어 주세요.
오, 바흐, 네. 여기서요, 그냥?
네, 동그랗게. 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지휘자 같아.
그거 외에도 요거 한번 해보세요.
어, 이거요?
네,
우와! 이렇게 하면 또 딴, 그 전으로 가요, 그러면?
맞아요.
오! 우와.
네, 이런 식으로 쉽게 이제 제스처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마법 아니에요, 마법? 이거 그거잖아요. 넌 마법에 걸린다, 이거잖아요.
네.
어, 너무 신기하다.
<laughs> 그리고 이 부분도 조금 바뀌었어요.
무선 충전기.
맞아요. 무선 충전. 기존에는 이 안쪽에 들어 있었는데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아, 여기 있어야 또 좋죠.
세븐 시리즈에 있는 요 기능이 있어요. 차량 리프트 기능인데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게 깜빡깜빡 거리면서 차체가 올라가게 됩니다.
우와.
네, 네, 맞아요.
아, 서스펜션.
서스펜션을 이제 올려주는 기능이에요.
그래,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올라가면 뭐가 달라지는 건데요?
그래서 되고요. 지하 주차장이나 자갈밭 같은데 네, 안 긁힐 수 있게, 그래서 이 차량으로 차량을 높이고 나서 그 부분을 지나가게 되는.
안 긁힐 수 있구나. 되게 많은 이런 뭐 기능도 되게 추가되고 했지만 실망한 부분도 있나요?
어, 딱 한 가지 제가 저희 고객분들한테 들은 건데, 네. 기존에는 디엠비가 들어가 있었어요.
티엠비가 뭐죠?
티비 나오는 거예요.
아,
차량 안에서 디엠비를 시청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 네, 맞아요.
아, 근데 그거 위험해요.
근데 이 아이디 세븐으로 바뀌면서 디엠비가 빠졌어요.
그래. 네. 그거 다 완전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여러분 그거 갖다 실망하면 안 되지. 그, 그거에 집착하다가 진짜 저 세상 가요.
그래서 네. <laughs> 맞,
<laughs> 안전을 위해서 비엠더블유가 일부러 없앤 거니까 그거로 실망하면 좀 그럴 것 같아.
맞아요.
다음 또 그 있잖아요. 다음은 어떤 거 봐야 되죠?
지금 이 차량에서 가장 상석인 뒷좌석을 한번 보셔야 돼요.
네. 아, 그치. long body잖아요. 그죠? 아, 그럼 뒷좌석을 저희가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저렇게 뒤에 왔는데요.
네.
와, 진짜 편안하다. 편하네요. 그리고 이게 뭐 굉장히 뭐가 많아요.
네.
액정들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차량을 전반적으로 시트라든지 공조기 이런 부분을 세팅을 하실 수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태블릿, 네, 탭이 하나 있어요.
네. 네. 여기 또 있어. 우와.
갤럭시.
아, 갤럭시예요, 이거? 아, 갤럭시 탭이 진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게 갤럭시예요.
어머! 와, 그냥 이 차를 사면 더블 원 플러스 원으로 갤럭시를 뒷템.
네, 원 플러스 원으로. 네.
네.
그리고 여기에서 차량을 컨트롤할 수가 있는 게, 카 눌러보시면은 이제 냉난방, 실내 조명, 좌석, 선블라인드까지,
네. 네. 우와! 신기하다. 여기 차 모양이 다 나오고요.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오, 여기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요?
윈도우 스위치, 선블라인드 스위치, 마사지 시트, 메모리 시트. 여기에서 웨이님이 가장 좋아할 만한 옵션 바로 저거.
이거요?
네, 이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오, 이거 뭐지? 아, 뭐예요, 이거 제...
<laughs> 네, 제 딸입니다.
<laughs> 저, 아, 잠깐만, 저 비흡연자예요.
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세요, 지금?
어, 아까 쉬는, 가시는 거 본 것 같은데.
아, 뭐, <laughs> 아, 이거 오해예요, 오해예요. 절대, 절대 저 비흡연자고요.
네. 아까 쉬는 시간에.
또 우리가 지금 바빠요. 또 볼 게 있단 말이에요.
네네, 맞아요.
저희가 또 이 차 앞에 있는데요.
네.
이거는 다른 차들과 뭐가 다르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하이브리드요?
네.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가 뭐죠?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고 네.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개의 심장이요?
네, 엔진과 전기 모터의 힘으로 굴러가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전기차예요?
전기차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내연기관 차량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러면은 연비가 안 들겠는데요?
연비가 일반 차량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요.
왜 적게 드는 거죠? 요즘 이렇게 하이브리드 카, 하이브리드 카 이렇게 하던데, 그럼 일반 차량과 하이브리드 카의 좀 큰 장단점들이 뭐예요?
음, 맞습니다.
보통 주유구는 다 뒤에 있습니다.
네네네.
얘는 여기 뒤에 보시면, 그쵸?
아, 네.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요.
그 전기 충전, 오.
뒤에는, 네, 뒤에는 알고 계신 방식으로 휘발유를 넣으시는 거고 앞에는 전기를 꽂아서 충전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어.
장점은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분들이 한 번 접하면 끊기 되게 힘들어요.
네. 네.
그냥 전기차는 참 좋은 점이 많아요.
네네.
충전하고 나면 기름 한 방울 안 들고 다 좋은데 뭔가 이질감이 있어요.
그쵸.
전기차는 아직도 뭔가, 근데 얘는 가솔린으로 운전을 하면서도 전기가 보조를 해주는 개념이다 보니까, 그쵸.
아, 어. 그치. 어, 그렇게 이질감이 없겠네요?
그리고 내가 원하면은 전기로만도 운전도 가능하고 그럴 경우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세요.
음. 음. 그러면 그 충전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꽤 걸리지 않아요?
아, 초상적으로는 네 시간 정도면 충전이 돼요.
음. 아, 오래 걸린다.
네, 오래 걸려요. 그래서 꽂아 놓으시는 거고 주행하면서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악셀에서 발을 뗐을 때, 타력 주행할 때랑 브레이크를 밟을 때 가솔린 모드, 전기 모드 선택도 돼요.
<laughs> 오래 걸린다. 네. 네. 어, 주행하면서 어떻게 충전이 되죠? 그때, 어.
버튼 하나로.
아, 진짜 두 개의 심장이네요.
네.
오.
그리고 힘을 많이 내고 싶을 때는 끝까지 밟으면은 계기판에 e-boost라는 표시가 뜨면서 사륜구동으로.
오. 쉽게 말해 그냥 그거네요. 나는 전기차도 되고 전기차 아닌 것도 갖고 있다, 한 차에. 그리고 이제 그럼 저는 궁금한 거.
네.
이제 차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다른 점이 있어요? 뭐 더 안전하다던가.
뭐 안전도는 똑같습니다. 단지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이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물기 닦고 손 타, 이렇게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사고 났을 때 주황색 케이블만 손으로 안 잡아주시면 돼요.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것만 안 만져주시면 감전사고는 면할 수 있습니다.